아이폰용으로 출시된 모바일게임 플로렌스가 유료 게임 부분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의 게임이 출시되는 모바일게임 시장에서 신생회사의 저예산 게임임을 감안하면 매우 이례적인 상황인데요. 비밀은 바로 제작자에 있었습니다. 플로렌스의 제작자는 모뉴먼트 밸리의 아트 디렉터였던 켄 웡입니다. 독립한 후 첫 작품이죠. 플로렌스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담백하게 다뤘습니다. 사랑을 시작하고 이별하며 한 단계 성장하는, 그래서 몰입할 수 있고 쉽게 공감할 수 있습니다. 플로렌스는 그림과 미니게임, 그리고 잔잔한 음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스토리가 중심이 되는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게임 내 텍스트라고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스토리 진행을 직접 설명하는 과정조차 없죠. 그럼에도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데 그림과 미니게임, 음악만으로도 플로렌스의 스토리를 전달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림은 스토리의 전체적인 틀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미니게임은 플레이어와 주인공들 사이의 교감, 음악은 주인공 플로렌스의 감정을 대변해줍니다. 이 중 특히 미니게임은 게임 속 주인공들과 플레이어 사이의 상호작용을 일으켜 플레이어가 게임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주인공인 플로렌스의 양치질을 돕거나 남자친구 크리시의 방을 치워주는 등 게임 속 주인공들과 끊임없이 교감하게 되죠. 난이도는 누구나 쉽게 깰 수 있을 정도로 쉬운데 이는 제작자가 의도한 바로 플로렌스가 능숙한 조작으로 클리어해야 되는 게임이 아닌 스토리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첫 데이트 장면을 예로 들면 처음엔 여섯 개의 퍼즐을 맞춰 말풍선을 완성해야 하지만 점차 상대방과 이야기를 나누고 알아갈수록 단순한 모양의 퍼즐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퍼즐은 플로렌스가 데이트에서 느끼고 있는 감정을 직접 보여주는 장치로 활용됐습니다. 호감 있는 상대방에게 처음 말을 건네기란 복잡한 퍼즐처럼 어렵지만 대화가 이어질수록 자연스럽고 편하게 말을 이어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플로렌스는 게임이라고 하기엔 너무 쉬운 난이도, 삼십 분의 짧은 플레이 타임이라는 극명한 단점을 가졌음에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사랑의 기억을 상호작용이라는 장치를 통해 깊이 있게 표현했습니다. 이상 게임 전문기자 땅콩이었습니다.